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겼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11월의 첫날이 열렸습니다. 새 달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더불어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라서는요, 바벨론 포로의 그 아픈 역사를 마치고 회복과 재건의 길에 올라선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명하십니다. 그 아픈 포로의 생활을 마치게 하시고 회복을 통하여 바사, 곧 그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귀환을 이루어 가십니다.
귀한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국가와 정치 지형을 넘어서시는 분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처럼 역사와 사회와 문화와 국가의 경계에 한정되지 않으십니다. 그 모든 것들 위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경계를 넘어 통치하시고 다스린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벅차고 두려운 현실을 마주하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능히 그리고 담담히 이 고비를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 인생을 다스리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2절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고레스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분의 성전을 건축하도록 자신에게 말씀하셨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 회복의 신호탄입니다. 포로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에게 더 급하고 더 필요하고 더 부족한 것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먼저 성전을 건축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저는 여기에 매우 귀중한 통찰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인생을 회복하는 첫 단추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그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부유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한국인이든 미국인이든 인생 회복의 첫 단추는 우리 삶의 질서가 잡히는 것인데, 삶의 질서가 잡힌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질서에 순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를 하나님 당신을 찬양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성경의 첫 장 그리고 첫 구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성경은 우리 세계의 주인, 인생의 주인이 우리 자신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세계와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운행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피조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야말로 창조 질서에 온전히 순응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삶의 회복과 재건은 우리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이 첫 번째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11월의 첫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5절, 6절 말씀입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아멘. 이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들을 많이 붙여주십니다. 회복의 손길들과 마음들을 더하고 계십니다. 귀환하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고레스 왕과 남은 백성, 이웃 주민들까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감동을 주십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우리의 회복이 단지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나 혼자만 회복하면 기쁘신 분이 아닙니다. 나만 잘 되면 모든 것이 오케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회복할 때 돕는 손길들을 더하십니다. 이유는 누군가의 회복에 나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것을 거꾸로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이든 어떤 공동체든 회복과 재건을 위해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이고 누군가를 도울 의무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어떤 이들이 손길을 보태는 것은 그 성전 자체가 참으로 귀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성전은 누군가의 손길과 마음이 아니라면 존재할 수 없는 곳이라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성전은 받은 그 손길과 마음을 다시 누군가에게 나누고 베풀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온전한 기능을 이 땅 위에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모인 그 이유와 그 목적과 비전이 온 열방 가운데 당당하게 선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손길과 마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1월의 첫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가장 먼저 회복되고 세워지는 우리 인생의 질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전에서 손길과 마음들이 모여지게 하시고 이 모인 것이 다시 우리 이웃과 가족들에게 선한 빛으로 전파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 모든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는 11월 한 달이 되게 하옵소서. 결단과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회복과 온전함이 온전히 당신께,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첫 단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첫 단추로 삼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맡기신 것들을 잘 베풀고 나누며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11월 한 달을 온전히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